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각 3월 17일 밤 11시에 갤럭시 어썸 언팩을 한다면서 공식 초대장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14초짜리 짧은 영상에는 정육면체의 4가지 색상 큐브가 나오는데요. 어떤 여자가 물을 우산으로 가리면서 나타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어썸 언팩이란 단어로 이 언팩 행사는 새로운 갤럭시 A 시리즈가 공개될 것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썸은 갤럭시 A 시리즈를 홍보할 때 사용되던 단어이고 Awesome Black, Awesome White처럼 갤럭시 A 시리즈의 제품 색상을 가리키는 말로도 쓰여왔습니다. 그리고 4가지 색상의 정육면체는 제품의 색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Awesome White, Awesome Violet, Awesome Black, Awesome Blue 색상까지 새로운 갤럭시 A의 4가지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성이 비를 우산으로 막고 있는 모습은 이번 갤럭시 A의 특징인 방수 기능을 의미하고 있죠. 삼성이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위를 하는 데 있어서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것이 갤럭시 A 시리즈인 만큼 삼성이 이번 A 시리즈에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인데요. 삼성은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에서 중국의 추격을 따돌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갤럭시 A 시리즈를 더 가성비 좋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언팩 행사는 갤럭시 A 시리즈가 얼마나 좋아졌는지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기기는 갤럭시 A72와 갤럭시 A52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두 스마트폰의 괴물 같은 사양이 알려지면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언팩에서 다뤄질 주요 내용들을 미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두 모델의 새로운 후면 디자인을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디자인 컨셉이 눈에 띄는데요. 카메라 섬의 색상을 후면과 일치시키면서 좀 더 산뜻하고 더 젊어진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 재질은 글라스틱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노트 20 때 선보였던 헤이즈 공법을 적용해서 매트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유출된 사진을 보더라도 이번 갤럭시 A52와 A72는 후면 디자인만으로도 상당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펀치홀이 있는 평면 디스플레이를 채용했고 비교적 네 부분의 베젤 사이즈가 비슷해지면서 균형 잡힌 전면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팩에서 다음으로 강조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고급스러워진 기능입니다. 플래그십에만 들어있던 기능들을 대거 A52와 A72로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두 모델 모두 90Hz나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LTE 모델은 스냅드래곤 720G 칩셋을 사용하면서 90Hz의 화면 주사율을 가지고 있고 5G 모델은 스냅 750G 칩셋으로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여기에다 두 모델의 카메라는 광학식 손떨림 보정 기능인 OIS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메인 카메라인 6400만 화소 광각 카메라에 탑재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이 부분을 홍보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리고 언팩 초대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두 모델은 모두 IP67 방진 방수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점점 A 시리즈와 플래그십과의 격차가 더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심지어 플래그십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3.5mm 이어폰 잭이 들어가 있고요. 마이크로 SD 카드를 이용한 메모리 확장까지 가능해서 사용성에서는 일부 플래그십보다 더 앞서는 부분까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출된 개봉 영상에는 젤리 케이스와 충전기까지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면서 플래그십 유저들에게는 허탈감마저 들게 하고 있는데요. 다만 나라마다 구성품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패키지에는 구성품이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놀라운 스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전면 고릴라 글래스 5를 사용하고 있고 3200만 화소의 고화소 punch hole 전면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A52 모델은 6.2인치, A72 모델은 6.7인치 FHD 플러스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지문 인식도 둘 다 on-screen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6기가와 8기가의 램, 128기가와 256GB의 내장 메모리 옵션이 있고 A52는 4500mAh의 배터리가, A72는 5000mAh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램과 배터리 용량 면에서도 플래그십 라인인 SE 시리즈와 같아졌죠. 다만 두 기종 모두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으면서 플래그십과의 차별점은 남겨뒀습니다. 국내외 유저들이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스피커인데요. 갤럭시 A52는 모노 스피커로 평범하지만 A72는 스테레오 스피커까지 들어가면서 플래그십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정도 품질의 스피커를 넣어줬을지가 관건이긴 하지만 정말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는 것은 확실하네요. 카메라는 두 모델 모두 4개의 쿼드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지만 구성은 조금 다릅니다. 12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와 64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500만 화소의 매크로 카메라는 두 기종이 모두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그 외에 A52는 500만 화소의 심도 카메라가 달려있고요. A72에는 광학 3배 줌의 망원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A72는 S21처럼 30배의 스페이스 줌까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카메라 품질이 어떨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만 스펙으로만 본다면 A72의 경우에는 플래그십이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미 LTE 모델의 사전 예약 페이지가 유출되면서 가격까지 공개됐는데요. A52 8기가 램 128기가 내장 메모리는 약 39만 5천원, 8기가 램에 256GB 내장 메모리는 약 42만 7천원이고요. A72 8기가 램과 128기가 내장 메모리는 47만 4천원, 8기가 램과 256GB 내장 메모리는 약 50만 6천원입니다. 5G 모델은 이보다 가격이 더 비쌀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이보다 하위 기종인 A32 모델이 출고가 약 37만원, A42 모델이 약 45만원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우리나라에 출시될 A52는 50만원대, A72는 60만원대가 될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두 기종이 모두 우리나라에 출시될지 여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로써 밝혀질 만한 정보들은 모두 공개가 된 것 같은데요. 스펙이 전부는 아니라고는 하지만 삼성이 이렇게까지 스펙을 끌어올린 이상 기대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이 이번 언팩 행사에서 또 다른 어썸한 무엇인가를 들고 나올지 한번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많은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다음 비노트였습니다.